369번 자연수 n에 대해서 fn을 이 식과 이 식의 곱으로 정의를 했을 때 fk 더하기 f의 k 플러스 1은 1을 만족시키는 30 이하의 자연수 k의 개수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일단은 여기 요것도 n에 관한 어떤 식이고 뒤에 있는 식도 n에 관한 어떤 식이죠. 요 두 식을 일단 각각을 값을 계산을 해봐야 되니까 얘를 다른 함수, 얘를 gn이라고 한번 설정을 해보고 얘를 hn이라는 함수로 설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일단 gn부터 계산을 해볼게요. 자, gn은 지금 어떻게 정의가 돼 있냐면 i의 마이너스 i제곱 그리고 더하기 i세제곱 플러스 마이너스가 반복되면서 i의 거듭제곱 지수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죠. 자, 그런 식으로 해서 마지막에 마이너스 1에 n 플러스 1제곱 곱하기 i의 n제곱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i의 거듭제곱은 주기성 4를 주기로 이제 순환하기 때문에 일단 4개의 값을 더해보세요. 자, 그러면 요거 여기에서 요거 4개를 지금 더해보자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i, 그 다음 요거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 요거는 마이너스 i, 그 다음에 요거는 마이너스 1 되니까 지금 4개씩 더했을 때 0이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마지막에 마이너스 1에 n 플러스 1 곱하기 i의 n제곱이에요. 자, 그러면 이 gn의 n 자리도 있잖아요. 얘도 4로 나눈 나머지를 기준으로 이 값들이 계속해서 달라질 텐데, 그래서 n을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인 경우, 즉 n이 4n 플러스 1꼴일 때, 자, 그때는 fn 값은 자, 4개씩 계속 묶이다가 마지막에 한 개 남는다는 얘기니까 쭉 4개씩 계속해서 반복되다가 그때까지는 4개씩 더하면 0이겠죠? 마지막에 i만 하나 남는다는 얘기니까 요 값은 i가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n이 4로 나눈 나머지가 얼마? 4n 플러스 2꼴일 때는 4개씩 반복되다가 2개 남으니까 요거 i 플러스 1만 뒤에 남게 되겠죠. 그래서 요 값이 i 플러스 1이 되고, 그 다음 n이 4로 나눈 나머지가 지금 3이 될 때, 자, 그때는 4개씩 쭉 반복되다가 마지막에 3개가 남는 거니까 여기까지죠. 그럼 요거 3개 더하면 1이잖아요. 그때는 fn이 얼마가 된다? 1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 n이 4m꼴일 때, 즉 4의 배수일 때는 그때는 그냥 0이 되는 거죠. 딱 4개씩 다 묶여서 더하면 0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gn 구해주면 되고요. 그럼 이제 hn까지만 구하면 되겠죠. 자, hn은 i분의 1 마이너스 i제곱분의 1, 그 다음 더하기 i 세제곱분의 1 마이너스 i 4제곱분의 1. 얘도 플러스 마이너스가 반복되는데 이건 역수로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러면 얘는 쭉 가서 마지막에 뭐가 된다? 마이너스 1에 n 플러스 1제곱 나누기 i의 n제곱 이렇게 정의가 돼 있는데, 자, 얘도 지금 4개씩 묶어보자는 거예요. 이렇게 4개씩 묶으면, 자, 일단 처음에 i분의 1 같은 경우에는 i분의 i 곱하면 마이너스 i죠. 첫 번째 건 마이너스 i, 요건 마이너스 1이니까 더하기 1 될 거고, 요거 마이너스 i니까 그럼 i분의 i 곱하면은 그냥 i죠. 그럼 플러스 i, 그다음 요거는 마이너스 1. 요것도 4개씩 더했을 때 지금 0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4개씩 쭉 더해서 0이고 마지막에 i의 n제곱분의 마이너스 1에 n 플러스 1제곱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도 마찬가지요. n이 4로 나눈 나머지가 자, 1일 때 그때는 fn 값이 4개씩 쭉 되다가 여기 첫 번째 거 하나만 남으니까 마이너스 i 된다는 거고, n이 4m 플러스 2꼴일 때는 2개가 남으니까 요거 2개 남겠죠? 그럼 fn은 마이너스 i 플러스 1, 그 다음에 n이 4m 플러스 3꼴일 때는 3개가 남으니까 요거 3개 더한 값이겠죠? 1이네요. 그때는 fn이 1, 그 다음 n이 4m꼴, 4로 나눈 나머지가 0일 때, 4의 배수일 때는 fn이 그땐 0이죠. 자, 그러면 지금 요거랑 요거를 곱한 거니까, 자, 최종적으로 우리는 어쨌든 fn을 계산해야 되잖아요. 자, fn은 n이 4m 플러스 1일 때, 그때 fn이라는 것은, 자, 요거랑 요거를 곱한 거잖아요. I랑 마이너스 i 곱한 거예요. 그때는 1, 그 다음에 n이 4m 플러스 2꼴일 때, 자, 그때는 fn이, 자, 요거랑 요거를 곱한 거죠. 그럼 1 플러스 i, 1 마이너스 i니까 합차 공식 이용하면 요때는 2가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n이 4m 플러스 3꼴, 4로 나눈 나머지가 3일 때는 얘랑 얘를 곱하는 거니까 그때는 fn은 1이고요. 그 다음에 n이 4m꼴, 4의 배수일 때는 fn은 얘랑 얘를 곱하는 거니까 그때는 fn이 0이죠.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fk 더하기 f의 k 플러스 1, 얘는 1을 만족하는 이런 자연수 k를 찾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연속한 거 두 개 더했을 때 지금 1이 돼야 돼요. 그죠? 그럼 만약에 n이 4m 플러스 1꼴이라면 1 더하기 2가 되니까 1 안 되죠. 그 다음에 2 더하기 1 해도 3이니까 안 되죠. 근데 1 더하기 0 하면 1이니까, 아, n이, 즉 k가 지금 4m 플러스 3꼴일 때, 그러니까 k가 4m 플러스 3꼴일 때 일단 가능하고요. 다음 또 4m꼴일 때도 되죠. 4m 그 다음 거는 넘어가서 얘니까 0 더하기 1도 1이 되죠. 그거 말고는 안 되죠. 그럼 k가 4m 플러스 3꼴 또는 4m꼴 이렇게 두 개가 가능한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뭘 찾아야 돼요? 30 이하의 자연수 중에 4의 배수 또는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3인 것만 찾아주면 돼요. 자, 그럼 요때 m으로 가능한 거 생각해보면, 자, 0부터 1, 2 이렇게 해서 30만 안 나오면 되니까 요거 6까지 가능하죠. 그죠? 쭉 가서 그 다음에 4m꼴일 때는 요거는 m이 1부터 가능하죠. 1, 2 해서 4, 7, 28이니까 7까지 가능해요. 여기도 7개죠. 0에서부터 6까지 7개, 4m꼴 여기도 7개니까 총 14개가 되겠죠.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